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반려동물들이 먹는 사료 중에 처방식이라고 있어요.
네.
소위 말해서 특정한 질병을 가진 아이들이, 아픈 아이들이 먹는 거죠.
맞습니다. 심장, 신장, 피부 이런 여러 질병에 대한 처방식 사료가 다 있고요. 최근에는 우리 반려견 치매죠. 인지기능 장애 증후군 처방 사료도 있고요. 두 가지 이상의 질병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복합질환 처방식도 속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이제 반려동물 관련 방송을 해보면은 보호자분들이 이 처방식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요.
맞아요.
그런데 저희가 늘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은 아픈 아이들이 먹는 사료이기 때문에 수의사 선생님, 그러니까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서 정확하게 처방전을 받아가지고 추천에 따라서 사료를 먹여야 된다라고 꼭 말씀드리거든요.
네. 네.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게요, 보호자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터넷에서 쉽게 살 수 있는데 저희가 이거 그냥 대충 알아서 사면 되는 건가요?
<laughs>
라는 질문도 참 많이 올라와요. 제가 그래서 보니까 처방식만 파는 쇼핑몰도 있고요.
네.
제가 이제 방송하면서 괴리감이 오는 게 뭐냐면 이거 좀 철저하게 관리돼서 제대로 판매돼야 되는 게 이렇게 그냥 무분별하게 인터넷에 풀려도 되나라는 의구심이 드는데 이거 불법 아닌가라는 생각도 먼저 들더라고요.
사실 불법이 아닙니다. 우리 네.
응?
<laughs> 약의 경우에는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게 불법이잖아요. 근데 이 처방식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처방식이라고 부르기는 부르지만 실제 처방이 필요한 사료는 아니에요. 법적으로는 그냥 일반 사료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사료, 간식 이런 거 인터넷으로 살 수 있는 것처럼 처방식도 사실은 인터넷으로 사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희가 아픈 아이들이 먹는 게 처방식 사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인터넷으로 아무 제한 없이 사고 팔 수 있으면 이건 좀 문제가 아닌가.
네, 그럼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단백질 관련 질환을 앓고 있는데 그냥 보호자가 대충 보고 증상만 보고 아 요게 좀 맞겠네 라고 생각해서 사다 먹인다거나, 또는 예전에 수의사 선생님한테 처방받았던 대로 그걸 오랫동안 계속 먹이게 되면 이미 이 아이는 그 부분이 개선이 됐는데 오히려 병을 더 얻게 되는 거 아닌가.
네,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방식도 수의사가 정기적으로 동물의 상태를 체크하면서 어떤 처방식 사료를 먹어야 할지, 또는 이제 그만 먹어야 할지, 아니면 다른 처방식으로 바꿔야 할지 이런 걸 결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고 처방식 사료를 무분별하게 급여를 하면 오히려 동물에게 당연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예, 처방식의 종류도 많고요. 보니까 안에 성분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르더라고요.
네.
근데 사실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인터넷으로는 이렇게 쉽게 살 수 있다라는 거. 저는 이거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사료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주요 처방식 사료 판매 회사들은요, 오히려 동물병원을 통한 처방식 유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파는 처방식들은 사료회사가 아니면 어디서 나온다는 거죠?
네, 너무 안타깝지만 대부분 이제 동물병원 수의사들이 판매하거나 이제 빼돌려서 인터넷으로 흘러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말씀에 책임질 수 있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잠깐만요. 수의사 선생님들은 누구보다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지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처방식을 빼돌려가지고 인터넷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픈마켓으로 판매하기도 하고요. 수의사들이 직접 쇼핑몰을 개설해서 처방식 사료를 팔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처방식을 판매하는 통신 판매업체 17개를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근데 17개 모두 이제 동물병원과 연계되어 있는 정황이 확인이 됐는데요. 이 정황이라는 게 뭐냐면 통신 판매업 등록상 주소지랑 동물병원 주소지가 똑같거나 통신 판매업 대표자 이름이 동물병원 원장 이름과 똑같거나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사실 수의사 선생님들이 앞장서서 이러는 건 진짜 아니지 않나요? 아무리 법적으로 좀 문제가 없어도 다른 수의사 선생님들이 봐도 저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전체 수의사 얼굴에 먹칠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수의사 선생님들 좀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이게 법적으로 불법이 아니잖아요. 뭐 수의사법을 위반해야 뭐 면허정지, 면허 취소 이런 게 가능한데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당연히 현실적으로 막을 방법이, 제재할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사료 회사 차원에서 더 이상 이 선생님한테는 우리가 공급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불법 행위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따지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사료회사에서 이 동물병원에 사료를 공급하지 않는 게 지금 공정거래 위반으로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료회사에서는 되게 이제 답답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동물병원에 찾아가가지고 아, 인터넷으로 좀 팔지 말아주세요. 또는 가격이라도 좀 맞춰주세요라고 요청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해요. 가격이라도 인터넷이 싸지 않고 똑같으면 그래도 보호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동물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처방식을 구매할 테니까요. 근데 이게 뭐 처방식 사료 회사들만 그러는 게 아니라요. 요즘에 영양제, 보조제 이런 동물병원 전용 제품들이 많잖아요. 이런 업체들이 똑같이 상황을 겪고 있고요.
네.
심지어 이제 업체들도 자꾸 인터넷으로 풀리는 게 문제가 되니까 아, 원장님 자꾸 이거 인터넷으로 판매하시면 저희가 더 이상 제품을 공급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한번 제품 공급하지 말아봐. 내가 공정위에 신고한다. 뭐 이런 답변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갑질까지.
네.
근데 업체 입장에서도 정말 난감한 상황인데 제가 자료를 보니까 실제로 공정위에서 업체에 시정명령을 부과한 사례가 있네요.
네. 네, 이게 최근에 밝혀진 사례인데요. 이제 인터넷에 동물병원 전용 제품을 판매하는 동물병원에 좀 가격이라도 좀 준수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계속 인터넷으로 팔면은 제품 공급을 중단하겠다 이렇게 시사한 업체가 있었는데요. 이제 공정위로부터 시정명령을 부과받았습니다. 이것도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인터넷으로 제품을 유통하는 동물병원 원장이 공정위에 제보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저는 좀 충격적인데요. 사실 또 보호자 입장에서도 할 얘기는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뭐 처방식 규정이 선생님한테 진료를 딱 받고 선생님이 추천해주는 뭐 이건데, 사실은 동물병원에 오래 이제 출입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진열대에 있고 우리 아이가 늘 먹던 거 그냥 선생님 이거 가져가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냥 사가지고 간단 말이죠.
그렇게 사오는 거나 인터넷으로 내가 알아서 주문하는 거나 뭐가 달라요? 심지어 인터넷은 더 싸고 더 편한데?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동물병원의 처방식 판매 문화를 좀 돌아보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일부 동물병원 얘기긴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일반 진열대에 다른 사료 간식이랑 처방식이 같이 있어요.
네.
그리고 보호자가 들어가서 처방식을 집어서 수의사 얼굴 한번 안 쳐다보고 바로 계산하고 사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호자 입장에서는 어차피 동물병원도 이렇게 파는데 인터넷으로 사는 게 뭐가 문제가 있냐 이렇게 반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수의사들부터 먼저 처방식 사료는 반드시 수의사가 직접 상담하고 진료하고 판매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위클리벳을 진행한 지 지금 거의 10년이 돼가고 있는데 오래 진행하다 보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해요.
네. 네.
특히 수의대생들을 상대로 교육 과정 속에 직업윤리의식과 관련된 강의가 필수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거기서 지금 이런 상황마저도 학생들에게 미리 교육하는 자정 능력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학생 때부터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또 하나가 추가가 됐네요.
네.
이거는 일선의 수의사 선생님들이 조금 경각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